자, 어, 연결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아까 어디까지 했냐면, 어, 여호와께서 이 라라 그랬죠. 라는 보다라는 뜻도 되지만 이렇게 증거하다, 증명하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고, 그 십자가 희생하신 걸 증거로, 증명으로 삼으시고, 그 다음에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내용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이 말이 말도 안 되는 말이죠. 어, 연결도 안 되고. 그러니까 증거로 삼으시고, 그 다음에 이 재앙, 이 재앙은요, 라라 그래갖고요. 고통, 고난, 역경. 예수님이 겪으신, 십자가 희생 겪으신 그, 그 역경, 고난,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 재앙 내림을 그랬는데, 재앙은 그 재앙이 아니라 고난, 역경, 예수님의 희생하신 그 고통, 그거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내림을, 내림을이라 그랬는데, 이걸 왜 내림을이라 그러는지 알 수가 없는데요. 이 원어는 R, 히브리어로는 R, 헬라어로는 에피. 이제 많이 들어서 아시죠? 사단이에요. 위에 올라가 있는 사단. 여기에 지금 올라가 있는 사단. 여기 있다가 이제 예수님 희생으로 여기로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었다가 여기 이제 있는 거지만, 하여튼 밑에서 보면 위에 있는, 맨 처음에 여기 있었다고 이제 맨 꼭대기에 있었다 그러죠. 그 R이에요. 근데 이거를 내림을이라고 번역을 해버렸는데, 재앙 내림을이 아니라 이 고난 고통 받으신 것을 R에게, 이 고난 고통 역경을 받으신 십자가 희생으로 R에게, 그 다음에 뉘우치사라고 그랬어요. 뉘우치사인데 이거는 나함 그래갖고 이걸 제일 속상해했던 단어인데, 나함. 원수를 갚았으므로. 원수 갚다예요. 후회한다 이런 뜻도 있지만 그, 여, 그 여러 가지 뜻 중에서 그 문장 내용에 맞는 거를 거기서 찾아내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근데 처음부터 구절부터 이해를 못했으니까 찾아낼 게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처음부터 내용을 옳게 나가기 시작하면 원수를, 원수를 갚았으므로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이 고, 고통, 고난 겪으신 것을 것으로, 것을 통해서 것으로 알에게 원수를 갚았으므로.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고난 고통 겪으신 것으로 어떻게 원수를 갚냐. 원수는 여기서 알이죠. 사탄, 사단. 알도 사탄이고 에피도 사탄이고 원수도 사탄이고.
지금 사탄이죠. 산, 사탄의 원수를 갚았대요. 사탄의 원수를 갚는 방법은 지금 매번 말하지만 무슨 싸움이 아니에요. 옛날에 미가엘, 미카엘이라고 그랬죠. 미가엘 그 천사도 미가엘이라지만 원어 미카엘인데, 미카엘 천사가 어, 그 원수하고 싸울 때, 사단하고 싸울 때, 어, 칼로 싸웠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칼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로 싸웠다는 거예요. 진리로 싸워서 율법이 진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그때 거기 계시록에서 쫓겨 내려간 거예요. 그렇게 싸움이 진리로 말로 하는 싸, 싸움이에요. 여기서도 지금 역경 고난 겪으신, 어, 겪으신 걸로 이제 저기, 어, 원수를 갚았다 그랬는데, 그 원수를 어떻게 갚는 거냐? 십자가 희생을 하셔서, 하셔서 그 계약을 지킴으로써 그걸 갚은 거거든요. 근데 사탄은 자기 하는 거를 진행하지 못하게 하고 중지시키게 하면 그게 사탄한테는 원수 갚은 거예요. 사탄은 뭐 어떤 식으로 원수를 갚아요? 사탄을 뭐 <laughs> 자기 하고 싶은 일을 막는 거, 중지시키는 거, 그게 사탄에게 원수를 갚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들을 지옥으로 자기가 도로 다 데리고 가려고 그러는데 그걸 못하게 하는 거, 그런 게 다 원수를 갚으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십자가 희생을 하셨기 때문에 어, 그거를 할 수 있는 게 계약서에 써 있거든요. 그래서 계약서대로 지켰기 때문에 이제 그 사단이 우리들을 어, 그 조건이 막, 조건에 따르기만 하면 우리들을 자기가 잡을 수 없는 조건을 만들어진 거예요. 그게 원수를 갚은 거예요. 사탄이 다 우리를 먹고 싶어 했는데, 우리 음식이에요, 사탄이. 먹고 싶어 했는데 이제 못하게 하니까 사탄이 이제 그렇게 됐죠. 그게 원수를 갚으시는 거예요. 사탄한테는 원수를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한 게 원수 갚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가 아니라 십자가 희생 그 고통을 해서 약속대로, 약속, 계획, 그 계약대로 약속을 치러주셔갖고, 어, 어, 그걸로, 어, 저기 알에게, 응, 그걸 보여줘서 증거로 삼아갖고, 아까 증거로 삼으셨다 그랬죠? 증거로 삼아갖고 그렇게 했더니 그것이 바로 사탄에게 원수를 갚은 거예요. 그래서 뉘우치사가 아니라 원수를 갚았으므로.
자동으로 딱딱 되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뭐, 뭐 지금 내가 갚았어, 갚았어, 뭐 저기 했어, 이런 식으로 우기는 게 아니라 그, 그, 그 모든 게 딱 하면 딱딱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한테 지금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 단계를. 그래서 뉘우치사가 아니라 원수를 갚았으므로 어, 멸하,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여기서 뉘우치사 뭐 이제 그만하더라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원수를 이제 갚았으므로, 하나님이 얻어낼 걸 얻어냈으므로, 그렇게 이기신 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겼으므로 이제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는 게 아니라 멸하신 천사에게 이르시되, 십자가 희생으로 이기셔서 멸하게 하셨으니까 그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그 멸하신 천사에게예요. 그 멸하신 천사에게 이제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족하다. 이제 말이 되잖아요. 아까는 하지도 않았는데 뭘 족하대. 하려 그러는데 그만두라 그러고 뉘우치고. 자세히 보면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은데 그걸 누가 따지고 있어요. 살기 바쁜데. 아무튼 목사도 못, 못 밝혀내고 있는데 어, 성도들이 뭘 밝혀내요. 아무튼 멸하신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이제는 내 손, 이제는이 아니라 이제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못 박힌 내, 너의 손이 거두라 하시니가 아니라 라파, 끝나다, 끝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족하다. 이제 못 박힌 너의 손이 이 그 저기 사명을 이룬 거, 사명을 끝냈다, 사명을 이루었다. 이제 다 됐어. 네가 할 일을 다 했구나. 예수님한테 그렇게 여호와께서 말하시는 거예요. 쉽게 이렇게 한마디씩으로 말하지만, 못 박힌 손 어쩌고 이렇게 쉽게 말하지만 그게 가장 큰 일이죠. 진리 중에 진리 핵심. 그거를 하신 거예요. 그걸 하신 분이 그렇게 해서 우리를 구하시는 분을 이렇게 엉망으로 번역을 해놨었죠. 약한 성격장애 있는 존재처럼 이렇게 한 대 따 뉘우친 데, 뉘우치고 갑자기 하고 싶어서 욱하고 저질렀다가 아이고 잘못했네 이러고 이런 분으로 번역을 해놨었죠. 십자가 희생, 그 십, 고난의 십자가 희생까지 하면서 우리를 구하신 그분들한테요.
그러면서 무슨 기도를 하세요? 그것도 밝혀내지 않는 목사들이 뭘 누구를 모아놓고 어? 하나님한테 복을 달라고 기도를 해요. 그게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거들아 이제 사명을 이루었다, 끝냈다, 이제 됐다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그때라는 말은 없고 이제 그런 일이 끝난 거예요. 기, 이게 큰 일이 한, 몇, 몇 줄로 써 있으니까 그렇지, 이게, 음, 그러니까 그 끝난 다음의 일이 이제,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보여주는 그 내용이죠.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인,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호와의, 이거는 여호와의 천사가 그 이루신 업적으로, 이제 아까 기, 어, 십자가 희생을 하셔갖고 어떤 큰 일을 이루, 우리가 살릴 수, 살아날 수 있는 그, 음, 어, 그거를 해결을 하신 거죠. 업적이죠. 그래서, 어, 그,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천사가, 여호와의 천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업적으로, 이루신 업적으로는 여기 안 써 있지만 그 뜻이죠. 여호와의 천사가 한 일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그러니까 그 이루신 업적으로는 말은 안 써도 여호와의 천사가 그, 그러니까 아까 그때의 여호와의 천사, 아까 이제 그 사명을 이루고 나서 그때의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서, 선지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뜬금없이. 어, 여기 써 있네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그 이루신 업적으로 이제 무슨 이, 이제 그 다음 어, 혜택이나 뭐 하여튼 그 그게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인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부스 사람은 이제 우리가 알았잖아요. 여부스 사람은요, 예부씨라 그래요. 예부씨, 예부씨라 그러고, 그 다음에 어, 여부스는 어, 예루살렘의 어, 같은 뜻이에요. 여부스나 예루살렘이나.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러니까 여부스 시, 여부스족들이 그 예루살렘에서 이제 시작을 했다는 그런 얘기겠죠. 시작이 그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바꾼 게 그게 예루살렘이었고, 이제 은혜가, 십자가 희생으로 은혜가 들어간 게 예루살라임이, 샬라임이 아니라 예루살렘. 애가 들어갔죠. 또 은혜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부스 사람이라 그랬으니까 예루살라임이죠. 아무튼 그, 그 여부스 사람은 예부시 그 족, 족속들의 이제 그, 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부스 사람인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러니까 이 타작마당이 바로 예루, 예루살라임이라는 거예요. 여부스 사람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그거를 맡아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이 뭐를 하, 하는 타작마당, 타작을 하고 있으면 그, 그 타작마당은 예루살렘이라는 거죠. 제 설명이 조금 또 한번 들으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타, 여, 여부스 사람 오르난이 지금 타작마당에 있는데, 타작마당인데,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인데, 거기 지금 예수님이 거기 서, 섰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근데 그, 그 내용은 여부스 사람의 타작, 여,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기 때문에 그거는 예루살렘이라는 거죠. 여부스, 여부스하고 예루살렘하고 같은 거니까. 근데 여루, 여부스는 그 어떤 종족 전체를 말하는 거고, 그 중에 여부스 사람의 중에 오르난이라는 사람, 이름은 달라도 다 똑같이 <laughs> 타작마당은 똑같은 거예요. 어, 동네, 같은 동네에서 사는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도 결국 예루살렘 똑같은 데죠. 이 오르난이, 오르난이요, 어, 오렌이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뜻이 강한, 거칠은 이런 뜻을 포함하고 원래 오른, 오렌의 원래 뜻은 물풀의 나무예요. 물풀의 나무. 그냥 그렇게만 돼 있어요, 사전에. 그러면 율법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걸로 끝이죠. 근데 진리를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율법 속에 진리가 감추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하는 사람은 그 겉에 써 있는 것만 보고 끝나면 그건 율법이에요. 근데 진리를 하는 사람은 거기서 속을 또 찾아보는 거예요. 거기서 힌트를 준 것들을 어 저기 뭐야 바탕으로 해갖고 어 계속 파고 들어가면은 물풀의 나무가 나오죠. 물풀의 나무가 뭘 대단한 거냐 그러지만 물풀의 나무는 아 이걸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지. 아, 근데 시간이 지금 너무 돼서요. 하여튼 물풀의 나무는 도리깨질을, 도리깨질을 하는, 도리깨를 만드는 나무예요. 이제 거기까지만 하시고.